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파워레인저 고고 파워레인저 레거시워에서 파워레인저 레거시워에서요. 한번 어 그 뭐지 어 그 뭐지야 그 뭐냐 하하하하 라는 닌조어를 써볼 겁니다. 닌조어 어시스도 닌조어. 다다다다닥. 오, 백 개 넘어서 새로운 전사가 출시되었습니다. 자, 자, 빵, 뿌앙, 빵. 슈퍼 못 봤으니까 꼭 좋은 거 나올 거야. 야, 장난하냐? 아무리 슈퍼 못 박스라도 아무리 전 아무리 좋은 거라 해도 똑 똑같은 것만 나와. 아, 나.
식인종?
시 뭐 식인종?
식인종? 관종?
뭐 식인?
식인종인 관종?
닌조어.
관종.
하하하하하 라는 닌조어인데요.
관종.
내가 이걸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싫어.
인조가 아니라 관종.
아, 소름 끼쳐.
나 갱스터 지웠어.
왜?
용량 때문에.
도전. 전설의 대전. 아, 여기 과연 마침 도전 과제가 있었는데, 오예. 아, 나, 난, 난 이런 도전 과제 안 할래요. 전, 저는, 자, 닌조어인데요. 자, 제가 닌조어로 한번 활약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왜?
대전에 들어가면은, 대전 상대가 분명히 나올 것입니다.
저 핸드폰 초기화되고 왜 해포, 나 핸드폰 초기화돼가지고 해초보 됐는데.
이렇게 하면 전사 조각이 나옴, 아니, 전사 조각이래. 그, 저기 나옴, 저기 상대가, 대전 상대가 나옵니다. 대전 상대를 찾는 중.
오랜 잠금 해제. 오랜이 나이스. 오랜 잠금 해제.
어?
파이어스토리 블래시.
여기 새로운 전사가 나왔네요. 오, 됐다. 레와. 제가 리그가 저 원, 저 원래 리그가
어디? 해!
고!
하, 하하.
이를 몇 번이나.
지금 실제 플레이어랑 하는 겁니다. 어림없지. 아하, 이런.
망할.
뭐야, 너 그 포즈. 저,
아, 야, 빨리 이거 사야 돼, 이거 사야 돼, 빨리.
좋았어.
이십구 개만 더 모으면
닌조배기! 역시 레, 레전, 역시 전설에 들어가야 되는 전설 고퀄 닌조. 저, 저 리그가. 우와!
닌 전설.
훈련에서 한번 훈련을 하고 대전에서 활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고 대전에서 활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What절 데더라드라스트 파워 닌자. 역시 훈련.
역시 훈련 쓰레기.
하? 감히 나의, 감히 나의 공격을. 오, 사이코레드, 사이코패스.
사이, 야, 근데 사이코레드 전설이긴 한데 그거 어떤 공격이야?
하하하하하.
사이코레드 브레이커 공격이야?
자, 자 간다. 자 간다. 위험한 공격, 날카로운. 하하하하하. 안돼.
<laughs>
그렇다면 이거다.
뭐야, 제이슨이잖아. 저거 쫄대고 저기.
만약 대, 만약 파워레인저 레거시 하는 분들은요, 만약 만약 대전 닌조 닌조보다 약한 거 갖고 계신다면 닌 만약에 닌조를 얻은 적이 없으신다면요, 닌조 얻으면 무적이 되겠지만, 하하하. 닌조가 없는, 이런 제가 갖고 있는 닌조가 없는, 아 제가 갖고 있는 닌조가 없는 분들은요,
왜 앞으로 안 가져?
닌조 대전에서 닌조를 만날 때 최소 조심하세요. 아, 어, 아, 어. 덤벼. 하하하하하. 아, 내가 두 번 당하지만 세 번은 안 당해요.
아, 너무 쟤 너 바보잖아.
그렇다면,
나한테도 주더니.
아,
진짜.
Power up 닌자.
디펜스 닌자.
치, 이따 친구하고도 같이 있을 겁니다.
안 돼!
바람을 타고 닌자 스톰. 하하하하. 아.
What your? 우와, 장난감 봐!
하하하하하. Fire Sword Slash. Fire Sword Slash. 하하하하하.
뮤스미 왜 안 써?
미스미. 하하하하.
야, 이씨. 아니, 뮤스미를 그, 뮤스.
브레이커 나오면 물숨 있어도 소용이 없다고. 화력을 조치를 취해야죠. 좋았다.
으, 파티다, 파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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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티.
하하하하하.
너 너무 늦게 있어?
덤벼. 하하하하하.
아, 파티 너무 좋은 거란 말이야, 파티. 아니, 그래도 전설은 아니지만, 아무튼 좋은 건데? 아무튼 나보다 더 센 건 아니죠? 아니죠?
하하. 얼마든지 덤벼.
아, 이건 당했다. 이건 못 당하죠?
하하하하. 좋았어. 그렇다면 나의 속임, 그렇다면 이, 이만큼만 당하고 나의 속, 속임수 공격.
그래.
아.
파티 이건 그 파티 소리가.
아, 이게 아닌데? 어떠냐, 나의 속임수 공격이. 에이. 아, 웨이팅 게임. 핫. 좋았어. 하.
밸런스, 밸런스. 얘가, 어, 밸런스야, 밸런스, 밸런스. 밸런스, 밸런스.
훈련자가 너무 똑똑해졌다. 아. 이젠 도발도 안 해.
이거, 이젠 도발할 시간도 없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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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하하하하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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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하하하하. 아씨, 아씨, 아씨. 과 훈련자 개다리.
아나 훈련자 사이클레드도 갖고 있잖아.
아, 씨, 씨, 내가 이거 말겠어.
어떻게 이겨?
하하하하하.
근데 저는 홀로그램 트레이너 카드 선택이 너무 느렸었거든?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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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당하고 있었어.
전, 전에는 훈련에서 훈련자가, 훈련에선 적이 너무 공격을 안 해서. 공격. 근데 공격이 늘었다?
야, 나 당하고 있었잖아.
리그 보상 박스. 보상 박스 얻을 준비! 아니야, 슬롯이 같았어요. 슬롯이 꽉 찼을 거야. 우도나! 어, 우도나. 차가운 여성 우도나. 아?
<laughs> 에라 브레이커 지롱.
아? 어? 아, 맞다. 쟤, 쟤 로렌 시바 갖고 있구나.
아니, 우도나가 차가운 공격. 아이, 차가워.
아.
오렌.
어?
오렌이 아이. 어!
아, 졌다.
나 오렌스 받았다.
아, 나.
오렌스.
뭐라고?
오렌스.
나랑 뜰래? 넌 나를 이길 수 없고, 좆됐고, 이길 수 없고. 제가 한번 친구랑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빨리 와.
예? 응, 응, 응. 보상 받을 줄 알았는데 못 받았네. 이십칠 개?
길드 가입자가.
넌 개돈.
이누야, 빨리 들어와.
아, 차카카야.
에?
너 들어올 거야, 이 차카카야. 제발 닌조는 아니길.
과연 그럴까?
너 좀 있으면 품위 잠금 해제하거든, 돼지야.
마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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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왓, 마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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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프레스, 마소, 마소. 이누야, 내가 할게. 됐어, 빨리 들어와.
알았어, 나 그 대신 빌리로 갈 거야.
알았어?
빌리는 개뿔.
빨리 해.
로드 제드!
맘대로 해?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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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음, 뻥이야. 뚜뚜뚜뚜. 이거, 이건, 이, 야, 송일호, 훈련적으로 하자.
그래.
자네의 행운을 빈다. 아, 아, 지겠다. 야, 너 잘하는데? 자, 너 한 번도.
아, 뭐야!
훈련자가 돌발을 할 때. 이번 내 차례.
아, 뭐냐고!
야, 이겼다!
엄마!
어? 닌조를 이길 수 없다고 했잖아.
그럼 내가 형보다 더 좋은 전사 갈 거야.
그래? 가라?
아니, 형보다 더 좋은 전사는 없는데.
어, 그래?
<laughs>
그래, 그럼 내가 특별히 봐주는 뜻으로 더 센 걸로 가지.
아, 야, 진짜!
하하하하. 농담이고. 아, 빌리 갈까, 빌리?
어, 나도 빌리. 아니, 형아 빌리 해라.
알았어.
난 데니다 할 거다, 데니.
데니 델가도?
응.
나도 데니 델가도 할 거야. 데, 델가도 대 델가도 누가 이길까? 근육질 델가도.
티라노, 아로, 티라노 아로. 파파파. 알았어, 이 파파파. 차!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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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아, 윤호야, 네가 눌렀냐?
어?
네가 확인 눌렀냐?
어.
넌 나를 이길 수 없고 조대고. 음!
아, 야!
쓰리, 투, 원, 고!
빌리, 짜증나. 야! 빌리 간다고 했으면서 뭐해?
응?
아, 거짓말.
내가 데니 델가도 간다고 미리 말해뒀지?
아, 나 그런 말 못 들었거든? 아, 진짜 버프 좀 그만 써봐.
아, 맞다. 오늘, 아, 맞다. 닌조 하기로 했었지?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제가 깜빡했습니다. 이 판만 하고 닌조, 닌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하하하하.
아니, 왜, 왜 전부 다 브레이커 팀이냐고.
하하하하하.
하긴 나도 브레이커 팀이긴 하지만 돼지야.
하하하하하.
젤리데가도로 이겼고요.
아, 저 돼지 진짜.
아, 맞다. 닌조로 가야지.
아, 민주 씨.
닌조가 싫어요?
그 대신 너 어시스트 좀 바꿔. 이게 뭐야?
어시스트? 싫은데?
안 바꾸는 게 중요해.
닌조 개세단 말이야.
아니, 어시스트를 바꿔.
개세다. 그니까 어시스트. 개세다. 닌조 어시스트 개세단 말이야. 아, 빼기에 너무 아깝다고. 음.
뭐야?
그렇다면 제인 한다, 제인.
이렇게 소리를 질렀어. 귀가 먹은 사람이 있나?
음.
자, 제가 한번 대전에서 승리해. 난 대전에, 대전에 간다.
이야, 장난이 진짜.
닌조 사부님, 갑시다. 닌조 사부. 대전 상대 나올까?
친선대전 하고 뭐 너무 거를 해.
어?
친선대전 하려고 해놓고선.
어, 친선 대전 한 번만, 한, 한 번만 한 거야.
아니야, 너 두 번 했잖아.
우와! 빽! 아, 나 휴대폰 배터리 없어. 아.
빽빽빽. 됐다. 내가 지금 와이파이 안 돼. 그게 너무 멋있는데? 현대 자동차,
너, 너 내 저, 내 대전 보고 있냐?
현대 자동차 서비스.
인우야, 인우야, 너 내 대, 어, 뭐?
형아! 어, 누구는 이름이 현대 자동차 서비스 센터래.
어, 어?
근데 이름이 현대 자, 현대 자동차 서비스래, 서비스 센터.
현대자동차. 특급. 아! 아. 아, 닌조 베기를 쓰는 건데. 아.
거의?
초보 되는 거 아니야, 나 거의? 다시 한번 갑니다! 다시. 배터리 충전. 일단은 배터리 충전은 필수. 아씨. 아이, 배, 배터리 없는데. 바, 배터리 없는데. 인우야, 니거 배터리, 배터리 얼마, 어느 정도 충전했냐?
몰라. 몰라서 충전했다.
봐봐. 봐봐.
어?
어, 다크레인저! 와, 나의 원수!
다크레인저가 네 원수야?
날 이기진 않았지만, 원, 원수, 원수, 원수도 아니지만 원수.
네 원수야? 오랜만에 싸우냐?
야, 다크레인저! 받아라, 다크레인저!
쟤 무슨 고수야?
스트라이크를 속도가 빠르게 공격을 받을 수 있습니다.
좋았어.
노란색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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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란색.
아씨, 브레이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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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닌자
순간이동 공격! 닌자.
아유 닌자. 쓰리, 투, 원, 고!
아.
아, 망했다, 우도라! 망했다.
나 왜 웨이팅 게임 안 쓰는 거지? 아, 승리가 내 앞, 아, 승리가 코앞인데, 아. 음, 승리가 코앞이었을 때.
어, 맞다. 아, 아, 뭐냐? 야, 우도라, 너 뒤질래?
이나, 너 충전, 배터리 얼마나 충전된지 보라고.
아, 지금 거의 안 됐다고.
어, 그지?
조금밖에 없다고.
엥? 절전 모드 키고 하면 어때? 아, 나 절전 모드 켜야 되나? 아, 나 절전 모드 켜야 돼.
벗어! 벗어!
하하하하하. 샤! 야, 이런 행운을 다 만나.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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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이겨요.
누구랑 싸우는데?
아이, 날카로운 공격.
일반? 걔 일반이야.
아, 잠깐만. 얘 일반이야? 내가 일반, 내가 일반한테 질 리가 없는데?
걔가 일반을 끼고 하는 게 잘하는 고수겠지.
우와.
걔가 고수겠지. 몇 번 상대해야 되지?
그게, 얘가 전설의 고수였단 말이야? 너, 너 이제 뒤졌어. 아!
<laughs>
아, 또 졌어. 아.
야, 고수였나봐.
뭐?
스트라이크는 브레이크를 브레이크를 디펜스를 그래서 스트라이크를 누른다.
아, 또, 또. 아, 졌어. 아, 졌어.
형아, 디펜스가 뭐야? 아, 그 디펜스가 그건가 봐, 그거.
모르지?
막 그거 방패 방패에서
전설을 바꾸고 싶지만, 하지만, 전설을 바,
전설로 바꾸면 되잖아, 전설.
어, 얘, 얘.
디아보라.
닌조는 원래 에픽이야. 근데 저, 닌조는 전설에 넣, 넣었어야 됐어, 원래. 전설이, 아야.
전설에 불과.
데드볼. 어, 진격의 골다, 진격의 골다. 니, 제가 지금 쓰고 있는 닌조 프레스톤 티엔 우도나.
다이빙킥이다, 다이빙킥.
어, 진격의 골다. 진격의 골다. 진격의 거인, 진격의 골다. 야야야. 여기 마스터 젠드레드 대 로드 제드. 오. 그리고 여기 여기 토미 아니 여기 그 뭐지? 트렌드 버서, 그리고 사이코레드, 그리고 로보나이트. 아이씨. 네, 닌조고요. 절전 모드 켜야겠다.
아, 응.
좋았어.
어떻게 무섭다 하네.
오씨. 갑속으로 받아치는군요.
빠사!
에헤!
빠사! 네, 이겼다. 우리 조그만한 팀 이기다니. 이기다니,
아, 아, 아. 이번에 꼭 지지 않겠다. 아, 어디서 닌조를 갖고 놀고 난리야. 하지 말아요.
닌자 갖고 놀기 제왕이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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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졌어.
저런 못생긴 애한테 지다니.
아, 또 졌어. 아, 아, 왜 꺼? 아, 왜? 아, 졌어. 아, 졌어. 아, 졌어.
아, 또 저, 현대잖아, 저 현대.
아, 졌어.
저 현대.
아, 너무 졌어.
따, 따, 따,
아, 너무 졌어.
아까부터 계속 똑같은 대전인데. 빠사! 따사.
엥, 졌어.
아야, 야, 야, 잠깐만, 잠깐만.
네덜란드 라스트 파울랄비. 아잉, 졌어요. 훈련, 훈련 좀 몇 가지 좀 맞춰야겠어.
아, 뭐야, 방패대전도 아니고, 패전도 아니고. 그럼 파이어볼 쏘려고 하.
네덜란드 라스트 파울 닌자.
빠사!
제, 제가 다음에는, 어, 좀 뭘 해드릴까?
<laughs> 빠사는 이게? 따사? 따사? 야, 저 현대 진짜 못한다.
가, 현, 현대 자동차.
어디? 현대 자동차 서비스 센터.
현대 자동차 서비스 센터. <laughs> 현대 자동차, 현대 자동차 서, 서비스 센터.
따사 똥치가
현대, 오, 오, 내가 바라던 제이슨! 넌 나를 이길 수 없고. 아, 뭐지? 존, 존나 똑똑하네.
맞아, 맞아.
상대를 이렇게 쓰러뜨리, 쓰러뜨린 다음에 이게, 어- 이게 어디서 사람을 갖고 노는.
플라스틱 파워레인저 닌자! 와, 또 진짜 저 캐서린 실패 자동차 서비스 센터 진짜 못한다.
아?
진짜, 진짜, 진짜 못한다.
어? 이건, 이건 삼만원 오류인가?
왜?
나도 제이슨 쉽게 이기는데? 어, 아, 어.
한잔데 쟤가 길드? 쟤 고수이 아니야?
아, 짜증나.
요즘 고수들은 제이슨 안 쓴다고 했던데. 싫어하냐? 캐서린 힐러든? 방금 세계 드디어? 이와 대박이다.
자, 여기, 자, 한 판만 더 하고, 한 번만 더 하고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응, 업그레이드. 다섯 개는 괜찮지. 참치.
What the... 와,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오늘 놀아줘. 크리스마스도 아닌데 크리스마스는 왜 부르노? 아? 오, 야야, 연속 공격. 아씨, 나 초보인가 봐. 진적이 더 많죠.
아니, 쟤 이를 왜 이렇게 길어?
아,
어시스트 빌리?
그는 아주 너무 졌다고 한다. 한 번, 한 번만 승리하였고, 그 뭐지? 그 뭐지? 값진 승리를, 값진 승리 메달, 메달을 전, 전부, 전부 날라가 버렸다고. 어! 어, 로보탑. 그럼 여기까지입니다. 맞다. 아, 쓰레기. 그럼 여기까지입니다.